일주일의 중간 수요일 오늘 하루 어떻게 잘 살아내셨나요? 오늘 이 헌신의 시간을 통해 오늘 하루를 돌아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행복할 조건이 주어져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라도 감사할 거리를 찾아내어 감사하자고 함께 나눴었는데 오늘 하루 어떤 감사의 내용이 있으신가요? 감사는 선택입니다. 객관적으로 풍요로운 것이 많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가운데서도 감사를 선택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를 택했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어떤 상황이 주어지든 그것에 끌려다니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환경에 물들지 않는 깨끗한 삶을 살 수 있었고 감사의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 원리를 배워서 다니엘처럼 환경을 탓하지 않고 감사를 선택할 줄 아는 귀한 주님의 능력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죄의 유혹으로 힘들었던 상황이나 넘어졌던 적은 없으신가요? 이 부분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성경을 읽고 계신가요? 계획을 세우거나 성경 일기표를 이용해 꾸준히 성경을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 내가 읽은 성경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말씀을 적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철학자 헤겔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역사로부터 배울 수 있는 유일한 교훈은 우리가 역사로부터 아무것도 배우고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과거를 무시하는 사람은 과거의 잘못을 그대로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외울 것도 많고 생소한 것도 정말 많은 성경을 읽고 배우는 그 이유는 바로 과거를 통해 배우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의 성공뿐 아니라 실패 이야기도 엄청 자세하게 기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이야기를 통해 배우기를 원하십니다. 성경의 교훈과 모범을 충실히 따르기만 하면 쓰라린 체험과 실패를 겪지 않고도 하나님의 길을 충분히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를 통해 하나님의 길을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경을 거울 삼아 하나님의 이야기를 배워가는 우리 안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읽은 성경을 적어보시고 기억나는 말씀, 내 마음을 흔든 말씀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우리 고3 수험생 아이들의 수능 시험 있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친구들의 인생과 삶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더욱 굳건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위해 한 번씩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이들이 시험을 시작하는 시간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기도회는 사람에게 보이려는 수능 기도회가 아닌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구원의 상을 베푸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정리하며 점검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해 주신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감사는 선택임을 나눴습니다. 풍요로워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 주어지든 끌려다니지 않고 감사의 삶을 선택하고 살아나가는 우리 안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거울 삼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성경의 교훈과 모범을 충실히 따라 살아나가는 우리 안중교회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구원의 상을 베푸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